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주년 이벤트 일정 헷갈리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20주년 이벤트는 굉장히 큰 볼륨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수가 많고 다양해서 뭐가 뭔지 헷갈릴 정도니까요. 일단 이벤트 기간 내내 진행될 위시오브를 위한 이벤트인 메이플 피에스타와 챌린저스 그리고 어드벤처가 있습니다. 피에스타는 기간 동안 사냥을 통해 코인을 획득하면 되고, 챌린저스는 일단 인피니티 레이스를 시작으로 2주마다 새로운 미니게임들이 등장할 예정입니다. 2주 뒤인 5월 4일부터는 인피니티 레이스를 이용할 수 없으며 그렇게 2주간은 클럽 V댄스 파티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 미니게임에 대해서는 추후 공개될 예정인 듯 하네요. 그리고 추석 체크를 위한 또 하나의 이벤트인 메이프릴 어드벤처는 던전 블래스트라는 이름으로 진행 중인데요. 이 던전 블래스트는 5월 17일까지 4주간만 이용할 수 있으며 경험치 포인트는 이벤트 종료일인 6월 7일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던전 블래스트 후속 게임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나오게 된다면 더 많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겠네요. 위시오브는 42일 동안만 출석하면 되고 7일의 여유기간이 있으니 스케줄이 충분하지 않다면 필요한 만큼만 참석하시며 일정 관리 잘 하시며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시오브를 채울 수 있는 세 가지 이벤트와 함께 이벤트 기간 동안 진행되는 또 하나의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메이프릴 메모리아입니다. 하루 3번 무료로 등록할 수 있는 레오나 찬스를 이용할 수도 있고 사냥을 통해 획득할 수 있는 메모리아 상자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사냥과 함께 병행한다면 조금 더 빠르게 일정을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이벤트가 더 있죠. 바로 전국용사 파티퀘스트입니다. 이 전용판은 이벤트 맵의 라케리스를 통해서 시작할 수 있고 이벤트 시작일부터 3주간 주마다 하나씩 열리는 이벤트들을 진행하면 됩니다. 오프라인으로 힌트를 얻어야 하는 이벤트이지만 일단 보스 몬스터 레이드는 벌써 암호문이 발견됐죠. 위 문구를 암호문 입력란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메이플이 펫과 펫 장비를 획득할 수 있고 후에 나올 이벤트들을 통해 명찰, 말풍선 반지와 이펙트를 추가로 획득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벤트로 단 하루 동안만 진행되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20번째 봄의 꿈이라는 이벤트입니다. 이 20번째 봄의 꿈은 4월 29일 단 하루 동안만 진행되며 이벤트 맵의 아멜리 포츠의 힌트를 통해서 진행됩니다. 코인과 경험치 포인트를 각각 2,000개씩 획득할 수 있겠습니다. 29일 0시부터 23시 59분까지 진행되고 보상인 코인 양이 2,000개인 만큼 잠깐만이라도 참석해서 보상 받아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벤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열리게 될 이벤트인데요. 5월 4일부터 8일까지 이용할 수 있으며 마을에 등장하게 될 어린왕자 NPC를 통해서 진행할 수 있고 그림으로 제시될 퀴즈를 통해 미션을 수행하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이벤트들이 계속해서 등장하는 일정에 좀 헷갈리긴 하지만 그냥 쉽게 매일매일 출석 체크 미션들을 해주고 29일 되면 아멜리 포츠에게서 퀴즈 풀고 5월 5일 되면 어린이날 이벤트 참여하고 5월 21일 되기 전에 전공용사 이벤트 몰아서 해주고 이벤트 끝나는 6월 7일 전에 모든 코인샵 싹쓸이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참여하면 이번 20주년 이벤트는 잘 마무리할 수 있겠네요. 보상 놓치지 마시고 잘 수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